하루 1분, 여러분의 운명이 바뀝니다. 안녕하세요. 1분 풍수입니다. 오늘은 가족사진이 있어야 할 자리에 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가정의 가족사진은 어느 곳에 걸려있나요? 사실 풍수 컨설팅을 하면서 여러 집을 다녀보면 부모는 부모대로, 자녀는 자녀대로 세상 사는 일에 바빠서 가족사진 하나 제대로 걸려있지 않은 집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풍수 8개편에서 설명드렸듯이 집안의 각 영역에는 나름의 고유한 에너지가 있습니다. 물건들도 그것이 있어야 할 자리가 있죠. 집안에서 가족의 에너지를 관장하는 곳은 대문이나 방문을 기준으로 풍수 8개상 다음의 위치입니다. 오행상으로는 목 에너지에 해당하죠. 가족사진은 바로 이 영역에 걸어두면 좋습니다. 잘 나온 사진을 크게 하나 뽑아서 나무 액자에 넣어 가족의 영역에 걸어두면 가족 간의 화합도 다지고 행복도 강화하는 더할 나위 없는 풍수적 선택이 될 것입니다. 참고로 풍수 8개와 오행의 상관관계는 위의 재생 목록을 클릭하십시오. 가족의 영역은 목 에너지를 품고 있기에 식물을 두기에 좋은 위치입니다. 반면 목 에너지와 금 에너지는 서로 상극이니 이곳에 금속 재질의 물건이 놓여 있다면 옮겨 놓으시길 권합니다. 사정이 여의치 않다면 나무와 쇠 에너지를 서로 조화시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때 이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화 에너지입니다. 화 에너지는 빨간색을 활용하면 되니 냉장고 등 금속 재질 물건의 안과 밖을 빨간색으로 꾸며보십시오. 가족의 영역은 기본적인 의식주 생활과도 밀접히 관련이 있습니다. 현재 재정 상태가 안 좋아 빚에 허덕이거나 생활비조차 제대로 벌지 못하는 상황이라면 풍수 8개에 따라 이 영역을 강화해주면 좋습니다. 가족의 영역에 업라이트 등을 설치해 켜고 풍수식물을 가져다 두세요. 초록색으로 꾸민 후 가족사진도 걸어놓아 두시고요. 간단하지만 오묘한 풍수 시크릿에 해당하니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1분 풍수는 가족의 풍요와 행복, 번영을 기원합니다. 하루 1분, 여러분의 삶이 풍요로워집니다. 다음 시간에 1분 풍수는 또 다른 풍수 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